사랑하는 대학교의 성도 여러분, 9월 14일 월요일 아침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44장 18절에서 34절까지 말씀입니다.
유다가 그에게 가까이 가서 이르되,
내 주여, 원하건대 당신의 종에게 내 주의 귀에 한 말씀을 아뢰게 하소서. 주의 종에게 노하지 마소서. 주는 바로와 같으심이니이다. 이전에 내 주께서 종들에게 물으시되 너희는 아버지가 있느냐 아우가 있느냐 하시기에 우리가 내 주께 아뢰되 우리에게 아버지가 있으니 노인이요 또 그가 노년에 얻은 아들 청년이 있으니 그의 형은 죽고 그의 어머니가 남긴 것은 그뿐이므로 그의 아버지가 그를 사랑하나이다 하였더니, 주께서 또 종들에게 이르시되 그를 내게로 데리고 내려와서 내가 그를 보게 하라 하시기로 우리가 내 주께 말씀드리기를 그 아이는 그의 아버지를 떠나지 못할지니 떠나면 그의 아버지가 죽겠나이다.
주께서 또 주의 종들에게 말씀하시되 너희 막내 아우가 너희와 함께 내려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시기로 우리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로 도로 올라가서 내 주의 말씀을 그에게 아뢰었나이다. 그 후에 우리 아버지가 다시 가서 곡물을 조금 사오라 하시기로 우리가 이르되 우리가 내려갈 수 없나이다. 우리 막내 아우가 함께 가면 내려가려니와 막내 아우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그 사람의 얼굴을 볼 수 없음이니이다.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우리에게 이르되 너희도 알거니와 내 아내가 내게 두 아들을 낳았으나 하나는 내게서 나갔으므로 내가 말하기를 틀림없이 찢겨 죽었다 하고 내가 지금까지 그를 보지 못하거늘 너희가 이 아이도 내게서 데려가려 하니 만일 재해가 그 몸에 미치면 나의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하리라 하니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서로 하나로 묶여 있거늘 이제 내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 돌아갈 때에 아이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아버지가 아이의 없음을 보고 죽으리니 이같이 되면 종들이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흰머리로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니이다. 주의 종이 내 아버지에게 아이를 담보하기를 내가 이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지 아니하면 영영히 아버지께 죄짐을 지리이다 하였사오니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아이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올려보내소서. 그 아이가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내가 어찌 내 아버지에게로 올라갈 수 있으리까? 두렵건대 재해가 내 아버지에게 미침을 보리이다.
창세기 44장 전반부는 베냐민을 향한 형제들의 태도를 확인하기 위한 요셉의 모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셉의 입장에선 형들의 삶이 변했는지 아닌지 그들의 실체와 진심을 확인할 필요가 있었기 때문에 모략을 사용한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이 그 시험의 결과, 모략의 결과를 우리에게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셉의 모략에 빠져 위험에 처한 야곱의 아들들, 이들을 위험에서 구하기 위해 유다가 앞장섭니다. 유다는 베냐민을 잡아두겠다는 요셉의 발언에 맞서 베냐민을 고향으로 데려가지 않으면 안 되는 이유를 분명하게 밝힙니다.
아버지 때문입니다. 베냐민은 아버지가 노년에 얻은 아들이라서 특별히 그의 어머니에게서 난 다른 아들, 즉 요셉이죠. 요셉이 죽는 바람에 이 베냐민에 대한 아버지의 사랑이 각별하다라는 사실을 차근차근 설명을 합니다. 그 각별함의 정도가 마치 아버지의 생명과 베냐민의 생명이 하나 같아서 베냐민이 안전하게 돌아가지 않으면 아버지는 살 의욕을 잃고 스스로 목숨을 끊을 수도 있을 정도다라고 설명합니다. 유다는 아버지 때문에 베냐민을 두고 갈 수 없노라고 분명하게 전합니다. 사실 이런 유다의 모습 예전과는 참 많이 변해 있는 모습입니다. 시기심에 사로잡혀 아버지가 받을 고통은 생각지도 않던 자인데 이젠 아버지를 걱정하고 있습니다. 옛 유다의 모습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형제를 죽이기보다 오히려 노예로 팔아먹어서 이익을 남기자라고 아이디어를 내놓았던 어떤 잔인한 유다는 사라졌습니다. 부모의 뜻을 거슬러 가나안 여자와 결혼하고 사별한 후에는 길거리 창녀에게서 성적 욕구를 채웠던 천박한 모습은 사라졌습니다. 유다의 변화된 모습은 33절에서 더욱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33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아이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올려 보내소서. 형제를 종으로 팔았던 유다가 이제는 자신을 기꺼이 종으로 내어놓습니다. 자신의 욕망에 집착했던 그가 이제는 베냐민과 아버지를 그리고 가족 전체를 살리기 위해 자신의 모든 욕망을 포기합니다. 그리고 베냐민을 대신해서 자신을 담보로 내어놓습니다. 우리가 좀 전에 읽은 이 33절에 대신해서 라는 이 단어는 원어를 살펴보면 히브리어 전치사 타하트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언어적으로 보면 이 타하트라는 단어에서부터 대속의 개념이 시작됩니다. 이를 역사적으로 보면 유다가 형제들을 대신해서 희생을 자처한 오늘 사건에서부터 대속 개념이 시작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유다의 후손으로 범죄한 인간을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자신의 몸을 희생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것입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확인하고 싶었던 것, 아버지와 형제들을 사랑하는 모습이었을 겁니다. 그 사랑이 유다의 희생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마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확증된 것처럼 유다의 희생 속에서 가족을 향한 그의 사랑이 확증되고 있는 것입니다.
유다의 희생이 야곱의 마음을 움직였고 요셉의 마음에 감동과 확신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깨어진 관계가 깨어진 가정이 회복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으로 말미암아 나와 하나님과의 깨어진 관계가 회복된 것처럼 유다의 희생이 처절하게 깨어진 야곱 가정의 회복을 이끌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대학교의 성도 여러분, 희생은 사랑의 증거이고 회복의 씨앗입니다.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다면 그 사랑은 희생으로 드러날 것이고 회복으로 열매 맺을 것입니다. 깨어지고 멀어진 관계가 있으십니까? 관계가 회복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리스도의 사랑을 기억하며 희생의 자리로 기꺼이 나아가는 우리가 됩시다. 하나님께서 그 희생을 사용하여 놀라운 회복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희생을 결단함으로 참된 회복을 경험하는 대학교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인간은 참 연약합니다. 쉽게 상처를 주고 또 쉽게 상처를 받습니다. 작은 상처에도 크게 아파합니다. 특히 관계의 영역에서 인간은 정말 연약합니다. 그래서 관계가 필연적인 공동체 안에는 늘 상처받은 자가 있고 그로 인한 신음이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안에 다양한 상처들로 아파하는 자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상처받은 자들의 아픔을 외면하지 않고 함께 짊어질 때 공동체의 아픔은 극복되고 한층 성숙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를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공동체에 있는 모두 모두의 서로 아픔을 품고 기꺼이 희생하는 성숙한 공동체가 되도록 인도하여 달라고 함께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회복하는 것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보여주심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유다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유다의 가정, 요셉의 형제들, 야곱의 가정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온전한 회복을 경험하는 것을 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희생하기를 결단할 때에 우리 공동체 가운데 상처받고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자들이 회복되어지고 우리 공동체가 주님 앞에 더욱 온전하게 되는 은혜가 있는 줄 믿사오니 말씀 앞에 모든 대학교의 성도들이 그래, 내가 희생해야겠구나, 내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해야 되겠구나 라고 결단하는 귀한 은혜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것이 비단 교회 공동체 안에만 적용되는 이야기가 아님을 압니다. 하나님, 우리가 거한 모든 공동체와 모든 관계 속에서 그리스도 닮아서 희생하는 사랑을 드러낼 줄 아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고, 그로 인해서 어느 곳에 거하든지 평안케 하는 자, 샬롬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모든 대학교의 성도들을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